안녕하세요. 쉰세 살 김태나입니다. 여기는 대만 중국 식당이에요. 되게 넓죠? 저는 우유 어, 마라탕. 우유 마라탕인가 뭔가 그거래요. 저희가 이제 어, 전화하는데?
아빠가.
아니요. 근처에 아는 식당이 없는데 여기 보니까 큰 대만 식당이 있어서 여기를 들어왔어요. 수면 마취 하냐고 아침에 엄마랑 나랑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. 약간, 약간 짜지만 그래도 맛있어요.
뭘 먹어?
저희 엄마는 짬뽕. 맛있네요. 엄마 마취 다 깼어?
응. 응.
아까 저희 엄마가 제 마취해서 깨는 거 보고 그냥 가려고 했었대요. 다 죽어가는 것 같아서. 얼굴에 이제 내일 약간 멍자국이 난대요. 여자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꿔줘야죠. 엄마, 엄마 몇 살 때부터 그때 성형외과 갔지? 얼굴? 이제 압구정 거기? 성형외과?
마흔여덟.
아, 그때가 사십팔 세였어?
응.
아닌데?
그 정도 됐지.
오십 대.
응. 그거 오십 대지.
오십 대. 한 후반 정도 돼, 엄마. 그때부터 얼굴 관리하기 시작했어. 저희 엄마 여기 압구정 성형외과 와가지고 막 실 리프팅인가 뭔가 그거, 그거 하고 프렉셀 막 그런, 그때 프렉셀인가?
응.
그것도 팔십만 원 주고 하고 막 그랬었지. 오늘은 거의 백구십만 원씩 들었죠.
이거 갖다가 다 언니 주고
식으면 맛없어.
갖고 가려.
어쨌든 가져갈게.
안 먹으면 엄마 갖고 갈게.
음. 어제 회 오 킬로그램 샀잖아요. 일 킬로그램는 우리가 먹고 이 킬로그램는 오빠네, 어, 이 킬로그램는 엄마네. 그렇게 해서 오 킬로그램 산 거야. 우럭.
다 언니 잘 먹지?
응.
그래, 그게 맛있어. 다음부터.
걔가 다 먹었어.
광어 사지 마.
거의 다.
맛없어.
나는 울사야 딱 일 년 됐어, 엄마.
응. 저 무전적. 응? 응. 응, 따라가 볼거야.
왜 따뜻해서? 그래, 엄마. 그럼 물 버려야지.
똑같아, 하잖아. 쌍수.
맛있네요.
먹으니까 살 것 같아.
응? 먹.
먹으니까 살 것 같아. 응.
나도 엄마 나이 되면 얼굴 같은 거 계속 할라나?
응. 해야지.
거의 팔십 대는 거의 안 해, 사람들이.
왜 아니요? 더 해야지.
응?
더 해야지.
근데 엄마는 얼굴 관리 열심히 하는 거야. 젊은 사람들도 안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.
어.
어?
뭐.
근데 엄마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 차이 많이 나?
이게 그러지 않았으면 이게 이렇게 됐지. 아무래도.
저희 엄마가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차이 나는 것 같아. 좀 더디게, 더디게 노화되는 거지?
확 늙는 게 아니고.
음. 저번에 함익병 선생님이 그러는데
응.
누구나 주름살은 다 생기는데 그냥 더디게 조금, 그것도 많이도 아니고 조금이래.
생겨.
어쨌든 열심히 가꾸자고요. 그렇다고요.